안녕하세요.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의 메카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 오늘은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에서 하고 있는 탈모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탈모 치료라는 개념에는 수술적 방법과 비수술적 방법이 다 포함되는 개념인데, 일반적으로 탈모 치료 이러면 사실은 이제 비수술적 방법을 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오늘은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에서 하고 있는 비수술적 탈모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탈모 치료는 이제 크게 약물요법이 있고요. 두 번째가 메조테라피라 해가지고 주사요법, 요게 있고, 이제 세 번째가 탈모 치료 기계를 이용한 그러한 이제 탈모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탈모약 같은 경우는 저번에 제가 탈모약 완전 정복편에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고요. 대표적으로 피나스테라이드하고 미녹시딜이 있죠. 물론 듀타스테라이드도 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은 일반적으로 이제 의사가 처방해서 약국에 가서 약을 사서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메조테라피 그 주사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맞게 되는 거죠. 탈모 치료 기계 혹은 뭐 장비 같은 경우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의학적 근거가 있는 탈모 치료 기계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이제 레이저가 있고요. 두 번째가 자기장, 셋째가 적외선입니다. 레이저를 이용한 탈모 치료 기계 같은 경우 첫 번째는 이제 스마트룩스가 있고요. 두 번째가 바이오라이트가 있습니다. 자기장을 이용한 탈모 치료 기계 같은 경우는 헤어셀이 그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외선이 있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탈모 치료 기계 같은 경우 스마트룩스나 바이오라이트, 헤어셀, 적외선 이런 게 이제 의학적 근거가 있는 탈모 치료 기계가 되는데요. 이 네 가지 기계를 모두 보유한 탈모 치료 전문 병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찾아본 바로는 사실 거의 찾아보기가 좀 어렵고요. 참고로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같은 경우는 이 네 가지 장비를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같은 경우는 무삭발 비절개 모발이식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병원입니다만은 탈모 치료 부분에 있어서도 환자분들께 최선의 결과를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또한 투자 역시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발이식뿐만이 아니라 단순히 탈모 치료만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같은 경우 의학적 근거가 있는 탈모 치료 기계를 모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께 보다 훌륭한 결과를 드릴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늘은 비수술적 탈모 치료의 방법하고 특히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에서 하고 있는 탈모 치료 방법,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